사람들은 대개 저를 이 회사에서 가장 말단인 청소부일 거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것만으로 저를 저울질하고 가위질을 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왜 전교 1등이 청소를 하지? 라며 수군거렸었고 또 누군가는 회장 손자 주제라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었습니다. 나는 처음 그저 대걸레를 들고 조용히 하던 일에 집중했고 멘탈 관리에 신경을 썼습니다. 들리는 말 중에 인격 모독적인 발언엔 고개를 숙여 감내하는 법을 익혀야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낮은 자리에서 나는 회사를 배우고 있었고 사람을 기록하고 있었으며 미래를 설계하고 있었다는 걸. 리더는 직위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바닥부터 걸어야만 위를 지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지금 그 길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스스로 증명해낸 리더십의 첫 번째 기록입니다. 할아버지의 조언은 결국 많은 것을 혼자서 겪어보고 체득하는 것만이 오로지 자기 내공과 실력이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었습니다. 이제 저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시작합니다. 강남 본사 인근 회사가 제공한 2인 1실 빌라형 기숙사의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스며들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눈을 떴습니다. 방 안은 고요했고 룸메이트는 여전히 꿈속에 있었습니다. 핸드폰 알람은 5시 정각을 가리키고 있었고 저는 그 알람에 맞춰 오늘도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이 숙소는 진명클리닝테크가 직접 구입해 젊은 직원들에게 제공하는 사택입니다. 강남 본사에서 도보로 10분 거리, 출근하기엔 최적의 위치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6개월째 살고 있습니다. 회장님의 손자라는 신분은 감추고 현장 실무를 익히는 신입 사원으로서 말입니다. 진명클리닝테크는 연 매출 3천억 원에 이르는 산업용 청소기 전문 중견기업입니다. 강남 중심에 자가 본사 빌딩을 보유한 탄탄한 기업이죠. 그런 회사의 복도를 저는 청소 도구를 들고 다니며 매일같이 닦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국내 최상위권 명문대 경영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졸업 후 외국계 컨설팅 회사에서 일할 수도 있었지만 할아버지인 오재현 회장님의 제안은 제 인생의 방향을 바꿔놓았습니다. 윤석아, 회사는 위에서만 봐선 절대 안 보인다. 밑바닥부터 시작해야 진짜가 된다. 할아버님의 그 말씀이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진명클리닝테크에 입사했고 신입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역할인 청소 업무부터 시작했습니다. 회사의 새벽은 조용하지만 생생합니다. 복도 위에 남겨진 먼지, 회의실 유리에 남은 지문, 문고리에 배어든 손때, 이 모든 것이 회사의 생활을 보여주는 작은 기록이라 생각했습니다. 오늘도 저는 30층 임원실부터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아직 사무실 불은 꺼져 있었고 아침 햇살이 유리창 너머로 서서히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그 햇살 아래 저는 묵묵히 바닥을 닦으며 하루의 첫 흔적을 지우고 있었습니다. 제 존재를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사무직 직원들도 임원들도 저를 그저 청소부 오윤석 씨로 알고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익명성 속에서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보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청소는 단순 노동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공간을 사용하는지, 어디에 무심코 흔적을 남기는지 그런 것들을 관찰하며 조직의 리듬과 구성원들의 성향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 자리는 작고 보이지 않지만 제게는 훈련의 장입니다. 저는 언젠가 이 회사를 이끌 사람이기에 지금 누구보다 치열하게 준비 중입니다. 바닥에서 시작하지만 눈은 항상 가장 높은 곳을 향해 있습니다. 청소팀 김 여사님은 매일 새벽 저보다 5분 먼저 도착해 계셨습니다. 그분은 60대 초반이지만 누구보다 성실했고 현장 구석구석을 꿰뚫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저를 평범한 청년 알바생쯤으로 여기셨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윤석 씨는 말수는 적어도 손은 참 야무지네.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괜스레 뿌듯했습니다. 진심을 다하면 언젠가는 알아주는 사람이 생긴다는 사실을 그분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청소 중엔 수많은 사무직 직원들과 마주칩니다. 어떤 이는 인사를 건네고 어떤 이는 투명 인간처럼 저를 지나칩니다. 그런 반응 하나하나에서 저는 조직 내 권력 구조와 인간관계를 읽어냅니다. 한 번은 마케팅팀 정지훈 대리가 저를 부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의실 바닥이 거울 같네요. 누가 청소했는지 참 잘했어요. 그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존재를 드러내지 않고 이룬 첫 작은 성과였습니다. 회장님은 제게 절대 정체를 밝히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현장에서 배우고 싶다면 이름도 배경도 숨기고 움직여야 한다고요. 그래서 저는 단 한 번도 스스로를 오재현 회장의 손자라 말한 적이 없습니다. 점심시간이면 저는 직원 휴게실 대신 계단에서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조용하고 시선도 덜했기 때문이죠. 그곳에서 보낸 시간이 오히려 더 자유로웠습니다. 누구의 눈치도 받지 않았고 저만의 관찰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힘든 순간도 많았습니다. 하루는 누군가 회의실 바닥에 음료를 흘려놓고 그대로 떠났습니다. 제가 조용히 닦고 있자 지나가던 직원이 그런 건 당연히 네가 해야지 하고 말하더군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밤 기숙사로 돌아와 샤워를 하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이 길을 선택했을까? 남들은 해외 MBA를 준비하거나 경영기획실에서 경력을 쌓고 있는데. 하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겸손함 없는 리더는 결국 팀을 잃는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인 오재현 회장님은 매주 금요일마다 직접 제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윤석아, 현장은 어떤가? 얻은 게 있다면 기록해두거라. 그 목소리는 따뜻했지만 동시에 날카로웠습니다. 기업가로서의 통찰을 강요하지 않고 이끌어주는 어른의 자세였습니다. 하루는 할아버지께서 문자로 이런 글을 보내왔습니다. 진짜 리더십은 누가 시켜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의미를 발견하고 움직이는 것이다. 이 낮은 곳에서 저는 매일 새로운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업은 결코 교과서에 없는 것들입니다. 그날 오전 30층 회의실 로비에서 익숙한 두 사람과 마주쳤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친구였던 정지훈과 박수민. 둘은 진명 클리닝테크 마케팅팀 신입사원으로 입사했고 정장을 입은 채 저를 향해 걸어왔습니다. 순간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야, 오윤석 아니야?
진짜 너 맞아? 정지훈이 제 이름을 부르며 놀란 표정으로 다가왔고 박수민은 제 유니폼을 위아래로 훑었습니다. 여기서 청소하고 있었던 거야? 그 말에는 놀라움과 함께 묘한 우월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담담히 대답했습니다. 응, 나 여기서 일하고 있어. 오랜만이다. 박수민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우린 마케팅팀 신입으로 들어왔어. 대학 졸업하고 바로 입사했지. 그 말은 넌 왜 이렇게 됐니? 라는 숨은 의미로 들렸습니다. 둘은 연락처를 묻고 제 번호를 저장해 갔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떠나며 귓속말을 주고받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옆에 여직원에게도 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전교 1등 하던 애가 청소부라니 완전 망했네. 그 말은 분명 제 귀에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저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익숙했지만 아는 얼굴에게서 듣는 조롱은 달랐습니다. 그날따라 유리창을 닦는 손에 힘이 들어갔고 심장이 조금씩 쪼그라드는 듯했습니다. 점심 무렵부터 사무실 분위기가 이상하게 돌아갔습니다. 저 사람 예전에 전교 1등이었대. 진짜. 근데 왜 청소부를 하지? 소문은 빠르게 퍼졌고 직원들의 시선은 하나같이 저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도 계단참에 앉아 조용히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그때 정지훈과 박수민이 다가왔습니다. 윤석아, 여기서 먹지 말고 우리랑 같이 가자. 오랜만인데 같이 얘기 좀 하자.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내가 직원 휴게실에 들어서자 조용하던 분위기가 한순간에 멈췄습니다. 박수민이 일부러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얘가 우리 고등학교 때 전교 1등 하던 오윤석이야. 진짜 공부 잘했지. 그 말에 직원들의 시선이 일제히 제게 쏠렸습니다. 한 남직원이 어색하게 물었습니다. 근데 왜 여기서 청소 일을? 질문은 거기서 멈췄지만 그 뒷말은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전교 1등, 명문대 출신이라는 화려한 배경과 현재의 모습이 연결되지 않았던 것이죠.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제가 선택한 길입니다. 그 말은 사실이었지만 사람들의 호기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진짜 시선과 마주하는 시간을 본격적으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평소보다 더 이른 시간에 출근했습니다. 사람들을 마주치는 것이 점점 부담스러워졌기 때문입니다. 본사 로비에 들어섰을 때 아직 형광등이 반쯤 꺼져 있었습니다. 익숙한 대걸레를 들고 계단부터 닦기 시작했습니다. 조용한 공간이 위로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오전 업무가 시작되자 분위기는 곧 변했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지나는 순간 대화를 멈췄고 제 뒷모습을 쳐다보며 또 속삭였습니다. 전교 1등이었다며? 근데 왜 청소부야? 저는 묵묵히 청소 도구를 손질하며 들리지 않는 척했습니다. 휴게실에서 물을 마시려던 찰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래도 얼굴은 잘생겼잖아. 어디 우리 회사 여직원 잘만 꼬시면 청소부에서 인생 역전이지 뭐. 박수민의 말에 같이 있던 다른 직원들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웃음은 제게 칼날처럼 날아왔습니다. 저는 조용히 뒤돌아 나왔습니다. 눈가에 뜨거운 것이 차올랐지만 고개를 숙인 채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그곳마저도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거울 앞에서 수군거리던 두 직원이 제 얼굴을 보며 말했습니다. 저게 그 천재 청소부래. 근데 눈물 흘리는 거 봐. 그 순간 저는 화장실 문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올랐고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모든 시선이 나를 조롱하고 모든 대화가 나를 해석하려 드는 이 상황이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으로 벌써 11개월이 흘렀습니다. 처음 몇 개월 동안은 제가 눈치챌 수 있게 무척이나 뒷말을 대놓고 많이도 했습니다. 그렇게 정신적으로 힘들었습니다. 한 8개월이 지나서인가 그때부터는 더 이상 제가 그들의 관심사는 아니었는지 더 이상 눈치챌 정도로 저에 대한 뒷말은 사라졌고 저에 대한 불편한 태도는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처음으로 근무 시간 중에 조퇴 신청서를 냈습니다. 1년이 되도록 회사 이곳저곳을 돌며 청소를 했습니다. 계속해야 하는 것일까? 언제까지? 이런 생각 때문에 마음이 복잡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청소도구함 앞에서 김 여사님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윤석 씨, 괜찮아요? 저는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기숙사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지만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침묵이 더 크게 울리는 밤이었습니다. 이 선택이 정말 옳았을까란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제가 입사할 때 가졌던 초심도 잊어먹은 것처럼 제 마음이 몹시도 흔들리고 두근거렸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포기란 단어는 제 사전에 없었습니다. 다음 날 출근을 하며 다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 모든 상황도 하나의 훈련일 뿐이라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사람의 시선과 관심은 바꿀 수 없지만 나의 태도는 내가 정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내가 계획하고 생각하고 앞으로 진명 클리닝 테크를 이끌어 가기 위해서는 더욱 더 단단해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날 정오쯤 회사 복도에서는 유난히 낯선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한 노신사가 조용히 직원 휴게실 쪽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직원들이 한참 휴식을 취할 점심시간 직후여서 저도 직원 휴게실 구석진 모퉁이에서 조용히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직원 휴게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누군가가 있었습니다. 제 뒤쪽에 어떤 직원이 회장님이시다. 누군가 낮게 속삭였습니다. 모든 직원들이 일제히 이 말을 듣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오재현 회장님, 제 할아버지셨습니다. 그분은 조용히 구석에 앉아 있었던 청소부 복장의 저를 향해 다가오셨습니다. 회장님은 조금 전 출근 때에 회사 뒤쪽 모퉁이 야외 벤치에 앉아있는 윤석을 발견했었습니다. 그런데 몹시 슬픈 눈으로 눈물을 닦는 모습을 우연히 보았습니다. 그때는 그냥 모른 척 지나가셨습니다. 이후 김 여사님을 불러 오윤석의 회사 생활에 대한 전후사정을 들어보신 후 오윤석이 누구인지 전 사원에게 알리기로 결정을 하신 것 같았습니다. 자네, 요즘 뭐 힘든 것 있나? 청소는 할만한가?
마침 오늘 출근길에 누군가 회사 뒤쪽 벤치에서 고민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혹시 자네나? 아마도 자네는 회사의 청소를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는가를 고민했겠지. 그렇지? 나는 우물쭈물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회장님이 직원 앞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이는 내 손자다. 그 말에 휴게실 전체가 얼어붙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한마디가 이 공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오윤석 씨는 내 친손자인데 내가 시켜서 회사 가장 말단인 청소부터 시작하라고 했다. 오재현 회장님의 그 한마디에 직원 휴게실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누구도 말을 잇지 못했고 누군가는 커피잔을 손에 든 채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존재는 완전히 다른 색깔로 덧칠되기 시작했습니다. 회장님은 저를 향해 다가와 부드러운 어조로 말씀하셨습니다. 윤석아, 너는 내 뒤를 이을 후계자다. 하지만 난 너가 진짜 조직의 리더가 되길 바란다. 작은 풍파는 가벼이 넘길 수 있길 바래. 맘을 단단히 먹어라. 그래서 청소부터 시작하게 했지. 바닥을 모르면 사람을 모른다. 오윤석은 회장님의 뒤를 따라 조용히 직원 휴게실을 나가며 이 말을 되새깁니다. 휴게실에 있던 정지훈과 박수민의 표정은 일순간 하얗게 질렸습니다. 단지 친구였던 사람이 아니라 회사 오너의 손자였다는 사실에 당황함과 불안이 섞여 있었습니다. 다른 직원들 역시 일제히 휴게실에서 마시고 있던 커피를 마저 마시거나 테이블 위에 쓰레기를 정리하며 자리를 떠나려 합니다. 어떤 이들은 자세를 고쳐 앉아 자기네들끼리 수근거리기 시작합니다. 모두들 충격받은 표정이었습니다. 그제야 모두가 회장님을 따라 나가는 저를 물끄러미 바라보았고 저를 부러운 듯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사정이 있었구나. 근데 대단하네. 회장 손자면 숨길 이유도 없었을 텐데. 말들은 이해하는 척했지만 그 시선엔 불편한 거리감이 가득했습니다. 다음 날 박수민은 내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윤석아, 미안해. 그런 줄 몰랐어. 진짜 대단하다 너. 정지훈도 억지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표정 속에서 불순한 의도와 그들만의 계산을 읽어낼 수 있었습니다. 괜찮아. 나도 굳이 밝히고 싶진 않았으니까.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들에게 따로 책임을 묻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이제는 보여주는 게 아니라 증명해야 할 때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분위기는 급변했습니다. 청소복을 입고 있는 저를 보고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는 직원들은 어색한 미소를 지었고 점심시간에도 제가 앉은 자리 주변은 유난히 조용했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배려한 듯했지만 사실상 경계하고 있었습니다. 한 직원은 머뭇거리며 말을 걸었습니다. 윤석 씨, 아니 이사님이 되실 수도 있는 건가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건 아직 멀었고요. 지금은 배우는 중입니다. 그냥 윤석이라고 불러주세요. 사람들의 태도는 하루아침에 바뀌었지만 제 본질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청소 도구를 손에 쥐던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저는 배움을 멈춘 적이 없고 겸손을 내려놓은 적도 없습니다. 제 소식은 회사 전체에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회장님 사무실을 찾아뵈었습니다. 할아버지, 어제 갑자기 직원 휴게실에 오셔서 많이 놀랐습니다. 그런데 왜 평소에는 안 오시던 직원휴게실까지 오셨어요? 할아버지는 창밖을 보며 대답하셨습니다. 밑바닥부터 다지는 것이 쉽지 않아. 사람들이나 다른 직원들 보는 눈도 있고 너는 충분히 열심히 했다는 것을 이 할애비는 잘 알고 있어. 너무 밑바닥을 오랜 시간 경험할 필요는 없어. 너의 멘탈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단지 기본만 알면 된다. 그리고 이제 다른 걸 또 배워야 할 시간이라 판단했단다. 윤석아, 이제 사무의 흐름, 숫자의 의미, 사람의 무게를 알 필요가 있어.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드디어 다음 단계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입사한 지 딱 1년이 되기 보름 전 그날 인사명령서가 내려왔습니다. 인사이동명령서, 오윤석, 총무팀, 시설정비 소속 사원, 경영총괄본부 전략기획부 사원. 이 이후 저는 청소복을 벗고 단정한 셔츠에 명찰을 달게 되었습니다. 업무 공간은 이제 지하 보관실이 아니라 본관 3층의 경영총괄본부 전략기획부였습니다. 경영총괄본부의 전략기획부 김 부장님은 어색한 듯 저를 맞으며 직접 업무 개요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문서 정리, 회의자료 복사, 일정 조율, 단순하지만 이것이 모든 흐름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첫날은 생각보다 정신이 없었습니다. 회의 시간이 자꾸 바뀌고 이름조차 익숙하지 않은 팀장들이 요청서를 수시로 내려보냈습니다. 단순한 사무보조라는 말과 달리 흐름을 이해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따라잡을 수 없었습니다. 중간중간 마주치는 선배 직원들에게 반가우면서도 조심스러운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름도 모르던 청소부가 갑자기 회장 손자라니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었겠죠. 하지만 저는 지금도 그들과 같은 회사 사람으로 남고 싶었습니다. 오후가 되자 제게 처음으로 독립적인 업무가 주어졌습니다. 다음 주 이사회 회의 자료를 출력하고 안건별로 정리하는 일이었습니다. 단순한 출력물이지만 그 안에는 회사의 중요한 결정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문서를 정리하며 저는 느꼈습니다. 청소를 할 땐 사람들이 남긴 흔적을 읽었지만 지금은 사람들이 남기기 전에 의도를 읽어야 한다는 것을요. 결정은 말보다 먼저 기록으로 움직인다는 걸 처음으로 체감했습니다. 그날 퇴근길 저는 엘리베이터에서 마케팅팀의 고등학교 동창 정지훈을 다시 마주쳤습니다. 윤석아, 요즘 바쁘겠다. 김 부장님 수업 받느라. 그의 말은 농담처럼 들렸지만 그 안엔 거리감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아직 갈 길 멀었지. 근데 이제 조금 회사가 보이기 시작해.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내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회사를 향한 제 시선이 예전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오후 무렵 회장님은 저를 회장실로 부르셨습니다. 이제 곧 부서 순환이 시작될 거다. 재무팀부터 마케팅, 인사, 아랜 내가 다 겪어봐야 한다. 그 말씀은 곧 진짜 훈련의 시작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보고 들은 것으로는 회사를 못 움직인다. 직접 해봐야 그 무게를 알게 돼. 너는 내 손자이기 전에 이 회사를 이끌 준비 중인 직원이란 걸 잊지 마라. 저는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기숙사로 돌아와 책상 앞에 앉은 저는 오늘 회의자료 복사본을 다시 꺼냈습니다. 줄을 그으며 안건을 정리하고 핵심을 뽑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 말씀을 떠올리면서요. 이제는 단순히 경험하는 것을 넘어 이해하고 해석해야 할 시간입니다. 진짜 리더가 되기 위한 여정은 그제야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경영전략본부에서는 각 직원에게 공동과업과 개별 과업을 나누어 맡기는 업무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공동과업일 경우 다른 팀장을 중심으로 다른 팀원들과 공동기획을 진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개별 과업은 한 개인에게 핵심 테마를 주고 기획서를 평가하는 업무 시스템이었습니다. 프로젝트 과제 배정이 공식적으로 진행되던 날 제 이름이 7번째 줄에 적혀 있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사업 기획 및 타당성 분석 책임자 오윤석. 그 순간 회의실 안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누군가는 숨을 삼켰고 누군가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김 부장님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회장님 지시에 따라 배정된 건데 윤석 씨가 직접 해보는 게 좋겠다고 하셨어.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수락했습니다. 회사의 방향을 바꾸는 첫 프로젝트, 부담이 컸지만 도망칠 생각은 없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몇몇 직원들의 속삭임이 들려왔습니다. 솔직히 아직 실무 경험도 없는데 회장 손자니까 가능하지. 그 말들은 익숙한 듯 낯설었습니다. 이제는 청소부가 아닌 리더로서 또 다른 평가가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프로젝트 초안 자료를 처음 받아든 날, 저는 기숙사 책상에 앉아 한 장 한 장 읽어내려갔습니다. 탄소 배출 저감 장비, 전기구동 기술, 공공조달 연계 전략, 신규 개발 산업용 청소기의 접목 방안 등 그동안 봐왔던 것과는 차원이 다른 언어들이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청소 도구를 처음 손에 쥐었을 때처럼 모르는 것은 겸손히 배우고 아는 것은 조용히 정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자료를 분석하며 느꼈습니다. 청소부 시절엔 건물의 낭비를, 경영지원실에선 서류의 반복을 보았고 이제는 시스템의 비효율을 해결하는 것이 제 몫이란 걸. 그 모든 경험이 퍼즐처럼 하나로 연결되고 있었습니다. 이제 입사한 지 1년이 조금 넘었지만 퍼즐이 조합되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한 달 후 첫 개별 프로젝트 발표 날, 경영전략본부 팀원들의 표정은 엇갈렸습니다. 신사업 전략기술기획 담당이었던 이대리는 팔짱을 끼고 있었고 우리 팀 직속 선배인 전략기획팀 김 과장은 무표정했습니다. 마침내 제 차례가 다가왔습니다. 앞서 발표한 발표자의 내용에 대해 발표에 참여하였던 선배들의 신랄한 프로젝트 문제점과 보완사항, 지적을 바로 앞에서 보았던 후인지라 저는 상당히 주눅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준비한 자료를 하나하나 꺼내 들고 페이지를 넘겨가며 조용히 프리젠테이션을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기획서에는 친환경 기반 하이브리드 제작 기술을 제안합니다. 기존 방식이 아닌 실제 현장에서 관찰한 문제점들을 바탕으로 구성했습니다. 효율적인 예산 집행 방법, 공급망 구축, 가치사슬 정리, TOP 포인트 방법, ERP 연계, 생산 자동화, 유통, 물류 및 대리점 공급망 재구축 등 낭비를 줄이는 배치 전략, 공간 활용도 분석, 타사 비교 지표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말을 이어갈수록 팀원들의 시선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질문 시간이 되자 여러 임원들과 연구소장님이 몇 가지를 지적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케팅팀의 브레인인 김 과장님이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이 내용 청소부 때부터 생각한 건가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낮은 곳에 있을 때 더 잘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회의가 끝났을 때 모두의 표정은 묘하게 진지해져 있었습니다. 형식은 제게 반대하지 않았고 능력은 부정할 수 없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회장 손자가 아닌 오윤석이라는 이름으로 평가받기 시작했습니다. 발표 이후 회사 분위기는 조용히 변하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일정 직급 이상의 직원에게는 본 프로젝트 발표 관련 영상을 공유하고 시청하게 하였다는 것도 이 부장님을 통해 들었습니다. 그러자 출퇴근할 때마다 다른 부서 직원들과 얼굴을 모르는 생산직 직원들이 저에게 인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인사에 담긴 태도도 물론 달라져 있었습니다. 청소부가 아닌 본사 회장님의 유일한 손자라는 소문도 영향이 있는 듯 했습니다. 한때 늘 뽀족한 날을 세우고 불만스러운 표정이 가득한 이대리조차도 지난 발표 영상 솔직히 인상 깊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내 힘으로 얻은 신뢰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저는 들뜨지 않았습니다. 한 번의 기획 발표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후 이 발표를 기반으로 어떻게 연구개발에 접목하고 또 그 성과가 제품화로 이어지고 각 대리점으로 상품이 팔려나가고 다시 AS로 이어지는 전주기에 대한 프로세스 중 이제 겨우 첫 단계를 마무리한 것이었으니까요. 청소부 시절부터 다짐했던 마음가짐 그대로 조용히 전 다음 단계를 준비했습니다. 며칠 후 회장님이 저를 회장실로 부르셨습니다. 잘했다, 윤석아. 오늘은 너와 단둘이 회사를 한번 둘러보고 싶구나. 할아버지 오재현 회장님의 걸음은 여전히 묵직했고 저는 그 옆에서 말없이 따랐습니다. 우리는 지하 창고부터 옥상 태양광 발전기까지 회사 구석구석을 돌아다녔습니다. 이제 내가 볼 수 있는 게 많이 달라졌겠지? 그 물음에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이제 조금씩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 초보 수준이에요. 하지만 제가 맡은 일에는 회사를 대표하는 최고 전문가라는 입장에서 임하고 있습니다. 회장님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청소부 시절부터 지금까지 넌 중요한 걸 배웠단다. 위에서 보는 시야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래에서 본 기억을 잊지 않는 거다. 아래에서 보는 시야, 잊지 말아라. 윤석아, 넌 그걸 위해 너의 귀중한 1년을 너의 친구들이나 같이 근무하는 직원들이 너를 얕잡아 보았다는 것도 잘 알고 있다. 그렇게 견디는 힘을 넌 잘 배우게 된 거야. 그날 저녁 기숙사로 돌아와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아직 풀지 못한 데이터가 있었고 보고서 마무리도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어느 때보다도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일이 이제 회사 일이 아닌 내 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얼마 후 최종 프로젝트 관련 기획서가 승인되었습니다. 대외비였고 핵심 관계자만 이 서류를 열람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프로젝트 발표 자료가 사내 내부망에 정식 공유되었습니다. 회사 임원과 전문 경영인이신 최 사장님의 사장실 검토보고라는 제목의 메일로 피드백이 전달됐습니다. 아이디어가 탁월했으며 실제 적용 방안으로 현장 및 생산 즉시 적용 예정. 그 한 문장이 지난 1년 동안의 청소부 시간들을 보상해주는 듯했습니다. 며칠 뒤 회장님이 저를 다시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너에게 맡길 일이 더 있다. 내부 혁신 태스크포스를 꾸릴 예정이다. 거기서 연구개발에 대해 배우고 기획자로서 중심 역할을 해주길 바란다. 그 말에 저는 무게를 느꼈지만 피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전히 배우는 중입니다. 사람의 심리, 숫자의 논리, 조직의 속도, 시장의 변화, 그 누구보다도 천천히 걸어왔기에 지금 이 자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10. 이제 저는 단지 회장의 손자가 아닙니다. 진명 클리닝테크의 한 명의 구성원으로서, 그리고 언젠가 회사를 이끌 리더로서 준비를 계속합니다. 진짜 리더는 위에서 명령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래에서 함께 걷는 사람이라는 걸 저는 청소부 시절에서부터 지금까지의 여정을 통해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배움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스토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이 스토리는 현재 많은 기업들 중 특히 힘든 제조 환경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불멸의 의지로 이 난관을 뚫고 나가는 이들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한국의 많은 기업들 중 특히 제조업에 보다 많은 국민들과 정부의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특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에 대한 관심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